안녕하세요.
네, 안녕하세요. 천선암 정옥보살입니다. 예, 상반기 운세 12띠 다 올렸는데요. 예, 조금 제가 이렇게 조금 보충 설명이 조금 필요한 또 띠나 나이가 있으셔서 또 할아버지 할머니께 좀 부탁을 드렸습니다.
네.
예, 좀 도움이 되셨으면 합니다. 예, 이 영상 딱 보시고 아, 뭔가 느낌 있다, 이거 내 얘기 같아 하면은 바로 그분들의 이야기일 겁니다. 예.
네.
범띠 47 갑인생입니다. 예, 47 갑인생이신 분들은 올 상반기 때에 귀인이 나타난다고 하십니다.
네.
귀인이 생기신다고. 예. 그래서 이 귀인으로 인해서 결혼도 되고 내가 하는 사업에 나한테 도움도 되는 거고.
네. 네.
예. 그리고 또 뭐 어디 밖에 나가서 술 친구가 됐든 동네 또 뭐 아주머니들끼리 아니면은 또 이렇게 어디 뭐 모임 장소에 가서 이렇게 했을 때도 예, 그런 데서도 뜻밖의 또 귀인도 만날 수 있거든요.
네.
그래서 상반기 때 나한테 조금 저 사람 왠지 끌려, 좀 뭔가 그래. 또 이 영상 보시고 또 누가 어느 분이 나타나면은 귀인인가 싶어갖고 또 막 이상한 욕심내고 그러시면 안 돼요. <laughs> 예.
네.
예, 상반기 때 귀인을 만날 수 있는 그런 저기가 있으시니까 사람들을 만날 때나 또 새로운 사람들, 또 여자는 남자, 남자는 여자, 이제 솔로이신 분들, 예, 이렇게 해서 어느 분 만날 때마다 좀 신중하게 잘 좀 이렇게 보시고 좀 그랬으면은, 예, 귀인을 또 만나실 수 있을 것 같아요.
네.
이렇게 또 영상을 이렇게 올리면 귀인이 어느 분이시냐고 또 전화 오고 또 막 이러거든요. <laughs> 귀인이 주위에 뭐 낯선 사람이나 아니면은 또 뭐 어떤 사람을 알게 됐다라든가 올 새해 정 궁금하면은 천선암 정옥보살한테 연락 주세요. 제가 어느 분이 귀인인지 알려드릴 테니까.
네.
예. 원숭이띠 41 경인생입니다.
자, 41살 경인생님들은 올 상반기에 사업적으로 나한테 도와주실 분이 다가오고 오고 있다고 합니다.
네.
벌써 오신 분들도 계실 거예요, 아마.
예.
그러면 사업적으로도 뭐 당연히 그건 도움 되는 거고, 예. 또 집 안에서도 또 대우를 또 이렇게 잘 받을 거라고 하시네요. 또 집 안에서도 내 가정에서도.
네. 네.
예, 여자분이시면은 엄마 이제 아빠한테 사랑받을 것이고, 예, 또 이제 거꾸로 남편분은 또 이제 그렇게 부부 사이가 아무래도 좋아진다라는 거죠.
네. 예.
예, 뭐 사업적으로도 좋고 가정적으로도 서로 사랑 주고받고 하면 뭐 더 이상 뭐 너무 좋으시네.
예.
사업 파트너나 아니면 내가 직장을 다녔는데 어떤 그 움직임이나 이런 거에 대해서 훨씬 더 세게 많이 더 들어와 계십니다. 그러니까 이거 잘 적절하게 또 내가 또 알아서 잘 또 이렇게 하신다라면은, 예, 이런 것도 또 크게 또 이렇게 잡을 수 있으니까, 예, 좀 참고하시기 바랍니다.
네.
예. 예, 양띠 66세 을미생입니다. 자, 66세이신 이 나이 때도 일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으시대요.
네.
많으시대. 자, 마음이 너무 착해. 마음이 너무 선해. 그래서 혼자가 되신 분들은 재혼할 생각을 별로 안 하신다고 말씀을 하시네, 할아버지 할머니께서.
네.
예. 그 상반기 때에 어떤 그 이제 뭐야 재혼에 대해서 말씀을 이렇게 많이 하시네. 좀 이제 재혼을 좀 생각을 해보시라고 하시네요.
네.
예, 혼자서들 이렇게 오래 이혼을 하신 분이나 혹시 사별을 하셨던 분들이 이렇게 혼자서 오랫동안 이렇게 혼자 생활하시는 분들이 많은 것 같아요.
네.
네, 좋으신 분들도 참 많으신데. 그래서 상반기 때는 인연수나 재혼수, 인연수가 뭐 어떻게 보면 재혼수죠. 재혼도 할 수 있고 인연이 잘 되게 되면은 이런 그런 것도 들어와 있으니까, 예, 올 상반기 때에는, 예, 서로 서로들, 예, 이렇게 좀 좋으신 분들이 있으면은 재혼도 조금 서둘러 봤으면 합니다.
예.
재혼을 올 안에 하시면은 이제 상반기 때 이제 그게 들어와 계시거든요.
네.
올 안에 만약에 그런 분이 생기신다면은 올 한 해는 너무너무 이렇게 또 좋구나라고 말씀을 하실 거라고 하십니다.
네.
예. 혼자 있는 것보다는 낫죠.
네.
아무래도 예, 서로 의지하고 적지 않은 또 나이시고 또 그렇다고 많은 나이도 아니시고 하니까 예, 이렇게 좋은 또 이렇게 이렇게 운도 이렇게 들어와 계시니까 예, 좀 도움이 되셨으면 합니다.
그렇죠. 네.
이게 내 얘기야 하면은 한번 움직여들 보세요. 멀리서 찾지 말고 기인이 됐든, 응?
네.
인연수 이런 거 항상 보면은 멀리 있지 않아요. 내 주위, 내 주변, 또 사람으로 이렇게 인맥으로 통해서도 또 만날 수도 있고.
네. 네.
이러니까 예, 상반기 때 또 멋지게 한번 또 출발들 해보세요.
네.
예, 다음 영상으로 만날 때까지 예, 코로나 조심하시고 항상 마스크 착용하시고 건강하세요. 예, 다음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.
네, 감사합니다.
예, 행복하세요.